비니 우유 먹어볼까? 우유 우유 먹어볼까? 우유 우유 먹어볼까? 비니가 좋아하는 우유 빨리 따라줘 빨리 따라줘하이파이 크... 우유 한번 먹어볼까? 비니 비니 우유 프로서 따라줄게 잠깐만 어? 잘안따지는데 어떡하지? 못주겠는데? 응? 못주겠는데? 어떡하지? 어우, 거기서 입맛 따시고 있어? 인어? 우유만 보네. 우유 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우유. 기다려, 기다려. 아직 기다려. 잠깐만, 다 따르고 나서. 다 따랐다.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급하게 먹으면 안 되지. 뭐가 맛있어? 어우, 깔끔하게 먹었네? 맛있게 먹었으면 하이파이브! 미니, 하이파이브! 맛있게 먹었어! 하이파이브! 어이고 아이고, 급하게 먹으면 안 된다니까.